제주도, 제주도의 색깔, 제주도의 정체성, 그 당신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과제였던 거죠.
이거를 설계하시기 전에 이제 저희들이 봄에 결혼해가지고 그해 여름에 제주도를 갔거든요. 가니까 그 양반은 그냥 시골 답사를 많이 다니는 거예요. 가면 뭐 그냥 제가 다 줄자 잡아주고 조교 노릇을 다 했는데 그 집을 딱 하고 나서 사진 한번 찍자고. 근데 그래서 왜 또 난데없이 사진을 찍느냐고 했더니 이 집이 이백 년은 훨씬 더 된 이게 민가라고 그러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찍었던 생각이 나는데.
우리 거를 알려고 하는 그 마음과 우리 거를 이제 좀 더 세계적으로 만들려는 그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고요. 이 건물을 지으면서 발전시킨 그 생각이 머릿속에 오래 있으셔서 마치 당신 머릿속에 건축의 출발점처럼 항상 이런 그림으로 시작하셨던 것 같아요. 다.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네모 건물을 갖고 있고 마당을 끼고 있고, 그게 우리나라 건축의 이제 기본이니까
이제 여러 채의 그 건물들이 모여서 하나의 이제 박물관을 이루는, 어, 그러다 보니까 지금 도시와도 잘 어울리고 또 사람들도 부담 없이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. 어, 어쩔 수 없이 규모가 클 수밖에 없지만 그거를 이렇게 분절을 통해서 이 이제 마을처럼 만들었다는 게 이 민속 박물관의 좀 핵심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.
그 이제 초가집의 형태를 좀 현대화 해보려는 그 노력, 그런 게 여기에 다 담겨 있는 거죠.
제주도적이라고 하는 것은 투박한 거, 이렇게 두꺼운 맛 그런 거죠. 이렇게 지금 현재 여기서 보면 이제 돌담의 저러한 느낌.
그리고 그 지붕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셨고요. 이 제주도의 요 지붕의 물매가 좀 나지막하잖아요. 그런 저 오름의 그런 물매가 아니었을까, 한라산이든지. 그다음에 재료에 대한 것, 그 지역의 재료를 써야 된다라는 그 생각. 지금 제주도 돌이 이렇게 다 사각으로 지금 쌓여 있잖아요. 근데 당신 처음 생각은 제주 돌쌓기 방식으로 하고 싶어 했는데 그게 이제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렇게 못했다고 해요. 그래서 지붕에 또 송이 얹는 거, 그런 것도 이제 이 건물로 인해서 대유행을 하는 거죠, 제주도에. 그러니까 어느 곳을 가든, 어느 관공서든, 어느 관광 안내소건, 어디 화장실이건 다 이 양식으로 쫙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. 공감대를 얻었던 거죠. 전국 어디에서 이렇게 제주적인 걸 고민하는 건축가가 있을까?
결국 전통의 계승이란 그 지역의 재료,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공간의 계승. 왜냐하면 그 지역이 낳은 건축이니까, 전통 건축이란 그 지역의 필요성에 의해서 낳은 건축이니까 그 필요성이 살아있게 만드는 것. 그 정도로 한 시대의 획을 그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.